보죠. 드래곤 대 드래곤.
나는 전공의 지배자.
램프 대 어그로면 램프 대 램프? 그것도 보는 맛은 있는데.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런 것 같네요. 램프 대 램프. 아, 용의 협곡 쓰고, 혹시 6시는 무모? 무모 대 협곡?
한수 부탁하지.
근데 굉장히 안 좋네요.
잘 부탁.
12시는. 펌핑기가 없어요. 여긴 펌핑기는 많아요. 신탁. 기분 좋죠? 다음 턴에 아얄라 나갈 수도 있고요. 또 없어요. <laughs> 꼬였어. 이게 꼬였어요. 신탁.
뭐라고?
칭찬할 만하군.
<laughs> 또 낼 거 없어요. 근데 여기도 처음에 펌핑을 잘 하는 건 좋은데
출진을 축복하마.
<clears throat> 후반에서 사용할 만한 카드는 없어요. 근데 지크프리트가 있으면은 이거 어그로 아닌가?
메마른 세상에 구원을.
지크프리트 있으면 어그로 같은데. 니알라 토테님 안녕하세요.
승부를 냈지.
물방울이 떨어져 바다가 되는
이거 램프가 아닌 것 같은데. 램프인가?
미안하구나.
램프가 지크프리트 쓰나? 아닌 것 같은데.
이루지 못한 이상이여.
펌핑은 잘 했는데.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보현성님 안녕하세요. 카드가 말랐어요 벌써.
무익한 전쟁 왜 계속하는 거야?
사하. <clears throat> 그래도 여기는 이제 카드가 쭉 나오겠네요 웬만하면.
애처로운 죄인들이여.
바람이 날 부른다.
오, 램프 드래곤 만드셨어요? 와, 저도 아직 못 만든 덱인데 축하드립니다. 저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방송이 3시간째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 경기 하고 지금 끝낼까 생각 중입니다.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아니면 한두 경기 정도만 더 하던가.
함께라면 전쟁 괴로워.
신탁?
메마른 세상에 구원을.
그냥 협곡을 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저 지금 방송 김수환 문님께서 방금 오셨지만 저는 지금 3시간째입니다.
한숨에 날려버려주지.
좀 있으면 한 10분 정도 더 있으면. 아, 패가 말랐어요. 셀숭.
협곡을 아까 내놨어야 됐는데 애매하게 된 거죠, 지금 살짝.
이루지 못한 이상이여.
전 지금이라도 협곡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협곡 내놓고, 그쵸.
제법이군.
역시 이거는 램프 드래곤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이거는 어그로 덱이에요.
이것이 영광의 시작이다.
어그로 덱에 펌핑기가 조금은 섞여 있는 건데 굉장히 애매한 거죠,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건 램프 드래곤이 절대 아니에요, 6시는.
용조차 쓰러뜨린 내 예상 받아보거라.
아, 인성질. 승리를 직감한 거죠. 셀숨의 용족전사 진화까지 쓰나 보네요.
단숨에 날려버려주지.
진화하면 동기여진인데
어디 제대로 해볼까?
먼지가 되어라.
완전히 말랐어요, 손패. 아, 제국용기병이 보이네요.
물리쳐라 번개여. 달려라 벼락이여.
그냥 덱이 아니네. 좀 욕심deck인데? 제국용기병까지 넣나? 아, 유니코. 귀여운 유니코가 나오네요.
유니코 열심히 할게요.
칭찬할 만하군.
왠지 용기병으로 끝날 것 같다. 한 대 치고 용기병? 역시
이 창 영혼을 가르다.
유니코가 졌어요.
아쉽네요.
이놈의 강함을 인정하마.
어그로 쪽 계열인 것 같아요, 역시 6시는. 네, 좀 펌핑기만 나와서 그렇지. 수고하셨습니다.